밑에 커다란 땅굴을 파고 곰 땅굴을 파고 곰이 오기까지 겨울잠을 잡니다. 곰을 겨울잠을 자는 동안 동굴에서 새끼 곰을 낳습니다.
자, 성재 시작.
나무 밑에 커다란 커다란 땅굴을 파고 봄이 오기까지 겨울잠을 잡니다.
다시.
곰은 겨울잠을 자는 동안 동굴에서 새끼 곰을 낳습니다.
자, 성재.
곰은 봄이 오기까지 겨울잠을 잡니다. 곰은 곰은
겨울잠을.
곰은 겨울잠을 자는 동안 새끼 새끼 곰을 낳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와, 성재 다 했어요. 자, 서진이.
곰은 저 아니, 나무 밑에 커, 커다란 땅굴을 파는 커다란 나무 밑에서 땅, 땅을 팝니다.
음.
곰은 겨울 때까지 겨울잠을 잡니다. 곰은 어, 자는 동안 새끼 곰을 낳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내용은 다 들어갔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뭐야?
이번에 이제 틀리지 않게.